거주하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이제 유다 자손들이 받는 기업에 대하여서 이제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어, 세 문단으로 나누자면 이십 절이 한 문단이고요. 그 다음에 이십일 절부터 육십이 절까지 이제 유다 자손들이 받는 그 기업들에 대한 이 성읍의 이름들, 마을의 이름들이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육십삼 절 마지막 여부스 족속에 대한 이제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 먼저 이제 오늘 본문이 어, 지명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제 길게 되고 좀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무엇을 함께 묵상할까라고 할 때 먼저 첫 번째로 이십 절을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그랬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 유다 자손, 유다 지파가 이 가나안 땅에, 가나안 땅의 이 분배에 그 가장 큰 면적을 차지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지도를 보게 되면은 여러분도 한번 나중에 유다 지파 받는 땅을 보시면은 그 북쪽으로 이제 예루살렘, 여부스라고 오늘 나오는 그 여부스 지역이 이제 예루살렘의 옛 이름이 이제 여부스인데 그 여부스라는 그 북쪽 지역에 베냐민 지파하고 이제 경계에서부터 그 밑으로 어, 서쪽으로는 그 어디죠? 지중해 쪽 이렇게 이스라엘 땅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지중해 바다 쪽으로 서쪽에 있고, 그 다음에 유다의 땅의 그 동편에는 사해, 사해가 있고 그 또 동편에는 이제 광야가 있고, 그다음에 남쪽에 오늘 네게브라고 하는 그 평야 지역과 그 뭐죠? 갑자기 광야 지역이 이제 남쪽으로, 그래서 애굽으로 이어지는 그 땅, 그 이집트로 이어지는 그 광야 땅이 이렇게 유다 지파가 받은 땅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그 땅 면적이 어 그렇게 크지 않은데 유다 지파가 굉장히 큰 범주의 그 땅들을 기업으로 받게 됩니다. 근데 오늘의 본문은 그 땅의 경계는 이제 어제 본문이었고, 그 땅에 있는 성읍들, 그 지역, 각 지역의 동서남북에 있는 그 성읍들을 이제 소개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기업을 받았다. 근데 대략 그 성읍의 개수가 백이십여 성읍이라고 이제 오늘 성경에 나옵니다. 그래서 백이십여 성읍에 대해서 오늘 이렇게 쭉 이름이 나오다 보니까 굉장히 본문도 길고 우리가 모르는 내용들도 많이 있고 그런데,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육십삼 절 마지막 문단에 여부스 족속에 대해서 이제 나오고요. 그래서 오늘 보시면은 어, 유다 지파가 유다 자손들이 이렇게 땅을 가장 크게 받았잖아요. 그럼 이제 저 묵상이 되는 거죠. 어떻게 묵상이, 왜 유다 지파는 가장 큰 땅을 받았는가라고 할 때, 먼저 우리가 이제 주일의 강단 메시지와 함께 이어지듯이 유다 자손이 장자의 축복을, 아, 장, 장자의 축복까지는 아니고 그, 그 뭐죠? 그 장자의 축복은 요셉이 받았고, 그 유다 지파가 그 희생하는, 예, 그 남을 위하여 희생하는 그 유다의 그 그리스도의 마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유다에게 축복을 어, 약속을 하셨고, 그리고 그것이 쭉 이어져 오면서 모세 때에 갈렙에게 하나님이 언약을 하셨잖아요. 갈렙에게 그 땅에 대한 언약을 하시고 그, 그 언약을, 약속을 잊지 않은 갈렙이 사십오 년이라는 그 시간 동안에, 그러니까 사십 세에 그 모세로부터 약속의 말씀을 받았는데 사십오 년 동안의 그 긴 시간 동안 그 약속을 잊지 않고 이제 땅을 분배받는 그 시점에서 여호수아에게 사십오 년 전에 모세가 나에게 말했던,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의 땅, 그것을 이제 그 산지를 나에게 주시옵소서 라고 했던 그 본문이 십사 장의 내용이었잖아요. 그래서 그 십사 장의 내용을 통해서 여호수아가 아, 갈렙을 통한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이 이제 그 성취가 되어졌고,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제비 뽑을 때 이제 유다 자손들이 이렇게 큰 땅과 사-, 많은 성읍들을 이제 유산으로, 기업으로 물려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업이라는 것은, 기업이라는 것의 의미는 물려받는 것입니다. 이렇게 상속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유다 자손들, 유사, 유다 자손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땅에 대한 그 큰 복을 받고 남을 위한 그 희생하는 그 마음을 통해서 유다 자손에게 그 큰 축복들이 돌아가게 되어졌고, 그리고 갈렙 또한 마찬가지로 아, 하나님 앞에서 땅을 향한 약속을 받았을 때 그것을 잊지 않고 성실하게 충성되이 하나님을 어, 온전하게 쫓았더라, 이렇게 십사 장에 어, 갈렙에 대한 평가를 하잖아요. 그 올바른 동기를 가지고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을 가지고 그가 사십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 약속을 계속 붙들면서 이렇게 지내왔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묵상이 될 때, 아, 우리도 마찬가지로 기업이라는 건 그러니까 물려준다는 것이죠. 우리 삶 속에 기업은 어디로 흘러가게 될까요? 나의 자녀, 그리고 그 자녀의 자녀, 그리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이제 세대, 세대로 나뉘는 거죠. 어, 우리 윗세대가 있으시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내가 속한 그 세대가 있고 그리고 다음 세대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계속 여기에서 흐르는 기업이 있습니다. 근데 그 기업이 어, 세상이 주는 기업이 있고 하나님의 기업이 있어요. 그럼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하나님의 기업을 우리 후대에게 물려주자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기업이 무엇일까요? 우리의 윗세대로부터 우리 담임 목사님과 또 사역자들, 사역자분들을 통해서 흘러오는 그 하나님의 기업, 그것은 그 강단 메시지를 통해서 선포하셨던 이제 회당 운동에 대한 기업이 우리에게 가장 큰 이슈잖아요. 교회가 그 유대인들이 있었, 유대인들이 했었던 그 회당 운동, 교회가 학교가 되고 학교가 교회가 학교 안에 학교가 교회가 되고, 그래서 교회가 학교가 역, 역할을 해서 이 세대들을 계속 신앙의 신앙인들을 계속 길러주는, 이게 이제 우리에게 가장 큰 이슈의 기업으로 내려져 왔습니다. 그러면 이 기업을 받았을 때, 그러면 저희 저희들이 해야 될 것은 이 기업을 물려받은 내가 오늘 현재 여기에서 나는 그러면 하나님의 어떤 부르심이 있는가를 깨닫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제 묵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유다를 통해 하나님께서 그 주셨던 기업, 그리고 그것이 흘러서 흘러서 갈렙에게, 그리고 갈렙에게 또 흘러서 누구 이 우리 유다 자손들에게까지 이렇게 흘러오는 그 하나님의 기업. 우리 교회 큰나무 교회에 어, 그런데 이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방법은 그 한 사람의 영적 지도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업을 주시더라라는 거예요. 유다를 통해서 유다 지파 자체에 어, 이렇게 큰 축복과 은혜를 주신 것과 같이 갈렙을 통해서 그 갈렙과 그의 모든 자손들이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은 것과 같이 오늘 여러분들이 속한 그 가정에 우리 자녀들이 복을 받기 위해서는 오늘 내가 하나님, 하나님의 그 기업, 그 뜻을 올바르게 붙잡고 있어야 가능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파에게 축복을 주셨잖아요. 지파는 무엇일까요? 공동체입니다. 그럼 오늘 이 큰 나무 교회가 하나의 지파, 하나님의 그 큰 큰 교회 안에 하나의 또 우리 큰 나무 지파가 되는 거거든요. 공동체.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 오늘 공동체에게 주신 하나님의 기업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연결되는 게 우리 교회가 지금 어, 기도 제목을 잡고 있는 대안학교 운동, 회당 운동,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 공동체에게 주신 이 기업인데, 여기 안에서 이 기업을 붙잡고 어, 각자의 서 있는, 어제 재성 집사님이, 박재진 집사님이 말씀하셨잖아요. 각자의 위치에서 부르심대로, 은사대로. 그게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기업을 우리가 공동체적으로 받았지만 오늘 우리가 각자의 위치에서 그럼 하나님이 나는 오늘 나에게 무엇을 하길 원하시는가, 이거 찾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것을 찾고 그대로 어, 꿈을 실천하고 꿈을 꾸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그 부르심이라는 게 좀 어려운 말로 뭐라고 할까요? 소명이라고 하잖아요. 그 소명을 찾아서 내가 이 삶으로 이 공동체 안에서 그럼 내가 오늘 이 공동체에서 이 하나님의 기업을 이루기 위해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이거 찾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에게 그 참 때 마침 또 참 감사하게 제가 대안학교에서 선생님들 몇 분, 다, 다섯 분 정도 해서 이제 소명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제 마쳤고 수료를 했어요. 그리고 그 소명 교육하면서 참 많은 것을 깨닫게 됐고, 저 자신도 소명에 대한 부르심을 다시 확증하는 시간이 됐, 됐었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 속에서 한, 이 말씀이 좀 연결이 돼서 좀 한번 나누었으면 좋겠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런 겁니다. 우리가 하나, 우리 여러분들이 사, 살아가고 있는 이 공동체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신 목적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소명이죠. 그리고 비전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비전과 부르심을 잘 모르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뭐 이거 비전과 부르심, 이걸 어떻게 찾아야 될까라고 할 때, 어, 비전을 찾는 것의 방법에 그 비유가 있습니다. 비유. 그 뭐냐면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 무너진 꽃밭 비유라고 해요. 무너진 꽃밭 비유. 그건 뭐냐면 이제 저와 함께 가는 겁니다. 아름다운 꽃밭을 한번 상상해 보시는 거예요. 이 세상에 내가 막 열심히 가꾸고 아름답게 꾸몄던 본래 그 주인의 의도대로 이렇게 만들어진 아름다운 꽃밭이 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웬 이상한 사람들 와서 그 꽃밭을 다 무너뜨렸어요. 짓밟고 막 꽃을 뽑아버리고 울타리 다 무너뜨리고 이상한 쓰레기를 막 투척해놓고, 그러면은 그 아름다운 꽃밭을 가꿨던 우리는 마음이 어떨까요? 그 무너진 꽃밭을 보면서 가슴이 아프겠죠. 근데 가슴이 아픈 것 플러스 거기에 더 추가되는 거예요. 내 존재성도 거기에 안에서 뭔가 이렇게 부인당하는 것 같고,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무너진 꽃밭을 보면서 나의 시선과 마음이 이렇게 딱 만나는 그 지점이 있다는 겁니다. 그럼 그것이 바로 비전이에요. 이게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 그럼 예를 들어 드릴게요. 이제 이런 겁니다. 어, 저의 삶에서는 제가 이 교육을 들으면서 제 삶에 무너진 꽃밭이 뭐가 있을까 찾아봤거든요. 근데 그 무너진 꽃밭에 대한 것은 제가 뚜렷하진 않았는데, 그런데 어떤 지점에서 내 마음이 막 요동하고 있는지는 찾을 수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제가 어느 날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었는데, 티비 광고인가 어디에서 그 고아들에 대한 영상이 한번 나왔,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 다큐멘터리였나 아니면 광고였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고아들에 대한 이야기가 딱 이렇게 나오는데, 어, 막 오열을 하면서 눈물이 막 나고 막 너무 막 울었었어요. 그때 그 고아들에 대한. 그래서 그 마음이 막 해서 막 그 어딘가 막 그 후원 막 하는 그 연락처에다가 막 전화를 해가지고 제가 그 아이를 막 후원할 수, 지정 후원이 되나 막 이러면서까지 막 이렇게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지정 후원은 안 됩니다 막 이렇게 막 하면서 이, 이야기 나왔는데, 그 정도로 막 제 마음이 고아를 생각하면은 막 요동하는 거예요. 마음이 울렁울렁울렁. 그러면 저는 무엇이냐면 그 고아라는 고아의 그 세계, 아름다운 그 꽃밭을 저는 알고 있는 거예요. 그들에게 필요한. 근데 그것이 어, 고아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그 가정과 가정의 그 아름다운 꽃밭, 그것이 무너진 상태인 거잖아요. 그럼 그 무너진 꽃밭을 보면서 내 마음이 거기에 막 요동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그게 뭐냐면, 그게 하나님, 당신, 하나님이 당신을 부르신 어, 비전일 수 있다, 소명일 수 있다, 그 가깝다라는 그, 그것이죠. 근데 그걸로만 판단할 수는 없고, 뭐 여러 가지 막 이제 그 교육 안에서 이제 그런 걸 하는데, 그러면 이제 그런 겁니다. 제가 그, 그, 그것을 묵상하면서 연결 연결되어졌던 게 무엇이냐면, 아, 그럼 내가 큰나무교회에 왔었던 거, 아, 이것도 이 비전에, 하나님의 그 큰 부르심과 그 비전에 맞는 부분이 있구나. 우리 목사님이 고아에 대한 비전이 있으셨잖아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어, 면담을 하고 면접을 봤을 때 목사님이 그 비전에 대해서 계속 설명해 주실 때 그게 맞았거든요. 고아, 그렇지. 근데 그때는 사실 막 그렇게 막 엄청 뚜렷하다기보다는 그냥 마음에 감동이 좀 있었, 있었고 그게 뚜렷했는데, 지금에서 이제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아, 그게 하나님의 기업이었고 내, 내가 가져야 할 기업. 근데 소명은 그렇게까지만 되는 게 아니라 소명은 현재로 사는 거예요. 그, <clears throat> 그 비전을 내가 현재를 현재로 그 비전을 가져오는 겁니다. 그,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것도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그 어떤 예를 들어서 어떤 한 친구가 의사가 되기를 꿈꾸는 거예요. 아, 나는 공부를 잘해서 의사가 되겠습니다 하고 막 공부를 열심히 해요. 그런데 소명이라는 거는 기술로만 작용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설명하는 거예요. 기술과 재능으로만 작용하는 것이 소명이 아니라 정말 그 의사의 의사가 가진 의식 있잖아요. 환자를 그리고 아픈 자를 돌보고 돌보는 어떤 그런 어, 내적 내면의 마음들, 이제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비유를 들어서 소명이 현재로 들어와서 내 삶을 이 살아낸다는 건 어떤 의미냐면, 의사가 되고자 하는 그 꿈꾸는 친구가 의사가 되기 위해서 공부를 합니다. 잘해요. 그런데 이런 친구가 있었다는 거예요. 옆자리에 친구가 감기가 걸렸는지 계속 기침을 콜록콜록 하고 막 이제 어떻게 보면 이 친구가 공부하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됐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친구가 어떻게 했냐면, 의사가 되고자 하는 친, 그 친구가 보통 우리가 생각하면 의사가 되려면 아, 얘를 좀 돌보거나 약을 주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권면을 해서 보건 양호실에서 뭐 치료를 받게 하거나 이래야 될 텐데, 옆에 감기 걸린 친구랑 싸우더라는 거예요. 그 싸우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어, 내가 공부하고 있는데 왜 시끄럽게 하냐, 아프면 집에 가든지, 약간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럼 이게 뭐냐면, 이거는 그, 그가 가진 그 비전, 의사가 되고자 하는 비전에는 부합하지 않은 삶의 모습이잖아요. 이거를 고쳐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있는 그 비전들이 다 있으실 거잖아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부르셨던 어, 목적과 비전, 뭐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고아와 다음 세대 이 세, 섬기고자 하는 그 비전이 있는데, 제가 만약 아이들을 보기를 정말 미련하게 보고 이렇게 막 무시하고 이런 삶을 산다면 그것이 정말 지금 저에게 비전일까요? 그, 그 올바른 삶을 살고 있지 않은 거죠. 내가 뜻은 세웠지만 정말 삶의 그 소명이, 하나님의 기업이 내 삶으로 녹아나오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 그것을 오늘 우리가 갱신해야 되는 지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업이 오늘 저희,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이렇게 다 어, 떨어졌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대안학교 사역과 대방 앞 칠백 평의 부지, 이, 이 기업에 대한 부분들이 떨어졌을 때, 그럼 나는 오늘 여기에서 무엇을 할 것인가? 아, 기업 너무 좋다, 대안학교 너무 좋다 하는데 나의 삶은 그 소명과 맞닿는 부분이 있는가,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나의 삶은 지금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지? 그럼 저는 생각하는 게, 아, 그렇지, 대안학교 너무 중요한 사역. 그러면 나는 이 대안학교 중고등반을 섬기는 그 모든 일에 이제 아이들을 대하는 마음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명교육 받으면서 감사하게도 어, 마음이 많이 아이들을 바라보는 시선과 마음과 이런 것들이 저부터도 먼저 변화되고 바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면 소명으로 부르심에 대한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거거든요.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거. 그러면은 이제 그때 어, 이번 주 주일이었죠. 목사님께서 일부 예배 끝나고 교역자들 모여서 다 이렇게 고백을 하셨어요. 칠백 평 그 땅에 대한 마음이 왔고 눈물이 나셨다고 할 때, 그럼 거기에 반응이 돼야 돼요. 그게 정말 그 소명을 잡고 살아가는 자, 기업을 물려받은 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수요 예배 때 목사님 선포해 주셨던 일곱 바퀴 돌아라 했을 때, 여러분 이게 어 이게 재밌는 일이지만 그런데 가벼운 일은 아니라고 판단이 되셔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땅에 대한 어, 마음이 저희가 있다면 정말 그것을 그 무게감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의 그 권위에 앞에 저희가 복종하셔야 되는, 그게 바로 소명에 응답하는 삶인가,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저희가 그 땅을 위해서 지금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을까요? 돈만 있다면 <laughs> 바로 그냥 제가 내겠습니다 해가지고 사고 싶지만 그럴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 근데 또 정말 현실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그 땅을 두고 여리고성이 무너지기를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백성들처럼 오늘 내가 그 땅을 돌면서 하나님 앞에 이 땅을 맡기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그 소명의 부르심의 접점이라는 겁니다. 그럼 그 무게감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저도 적용이 되는 부분이 뭐였냐면, 대안학교 학생들을 위한 땅이잖아요. 얘네들을 데리고 돌아야겠다, 이 마음이 오는 거예요. 그럼 이 방법을 생각하는 거예요. 어떻게 돌지? 이월 달부터 이제 계절학기 개강하는데, 그래, 점심시간에 밥 먹고 돌아야겠다. 어, 뭐 일주일에 한 번이든 뭐 어떻게 해서 생각한 거 일주일에 한 번 여호수아잖아요. 수 언제요? 수요일. <laughs> 그래서 수요일 점심 먹고 돌아야겠다. 일곱 바퀴. 그래서 이렇게 해야 될까? 아니면 매일매일 돌아야 될까? 어쨌든 그런 마음을 가지고서 아, 이 기업을 무르, 물러야겠다. 왜냐하면 이게 중요한 것이 그 기업을 어, 그 기업이 하달되고 그 기업을 물렀을 때 보잖아요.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후대가 보잖아요. 하나님의 역사를. 아, 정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기업을 따랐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를 해주시는구나. 그것이 평생에 자기 안에 그 메시지로 남아서, 아, 정말 하나님 나를 버리시지 않고 우리를 위해서 역사하신 하나님, 우리를 결코 망하지 않게 하신 하나님으로 그들이 어, 메시지가 그, 그 안에 영에 깊이 새겨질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걸 볼 때, 아, 우리가 하나님 후대에게 무엇을 물려줄까? 이 바로 하나님의 이 기업, 언약의 말씀, 약속의 말씀, 그리고 실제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펼쳐지는지 보게 하는 이 기업을 우리 후대들에게 물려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돈과 또 좋은 환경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남는 것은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그래서 이 말씀이 그들에게 영원히 남아서 이 하나님의 기업이 되어서 정말 이 말씀이 실제가 되는 것, 정말 이 말씀이 그들의 삶의 성취가 되고 실제가 되고 정말 여리고와 같이 돌았더니 정복이 되어지는 그 역사를 체험하는 그 하나님의 기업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아, 소명이 회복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어, 우리가 이제 결론입니다. 여러분은 어, 오늘 이 소명이 무엇입니까? 우리 공동체 안에 흘러오는 이 하나님의 기업, 이것을 어, 받으셨다면 오늘 여러분들의 각자의 자리에서 이 하나님의 부르심과 꿈을 꾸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실제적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그 아름다운 꽃밭을 보는 것. 예. 그런데 지금은 많이 무너져 있는 그 꽃밭이잖아요. 교육에 대한 이 대한민국의 교육이 무너져 있습니다. 그럼 이것을 정상으로 돌리기 위한 어, 작업, 그, 그 지점을 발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비전이고 소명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것이 어떻게 나의 삶에 들어오게 될까? 이것을 기도하면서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가 찾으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일, 내가 하나님 앞에 지금 맡기고 나아갈 수 있는 일, 어, 이것을 우리가 기도함으로 발견되어져서 이 하나님의 기업을 저와 여러분들이 다 성취해 갈 수 있는, 그리고 후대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대안학교라는 회당운동의 그 하나님의 기업을 주셨는데 우리 현재 삶에 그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찾아보고자 합니다. 이 비전을 발견하고 소명을 발견해서 우리의 삶에 정말 이 하나님의 기업이 실현될 수 있고 나타날 수 있고 성취될 수 있도록 오늘 이 시간 우리 각자의 위치에서 찾는 그 싸움을 저희들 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깨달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후대를 향한 마음을 품을 때 정말 하나님이 지으신 그 형상의 아름다운 꽃밭을 우리가 기억하며 그것을 향해서 이 회복해가는 이 모든 과정에 하나님 성령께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내가 이 어 정말 이 꽃밭을 아름답게 만들어가기 위한 아버지 하나님 일들을 찾아서 소명을 발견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후대들에게 기업을 물려주어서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일들을 체험하고 그들에게 평생의 메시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정말 진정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어서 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영적인 서밋들이 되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